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SEALSQ 그리고 퀀텀컴퓨팅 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현재 최근에 나스닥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이제 트럼프로 인해서 이제 오늘 좀 좋은 흐름을 가져갔다 보여지고 있고, 너무 엄청난지는 않지만 그리고 양자 등등 그죠? 보이고 있죠? 자, 이 흐름이 너무 반갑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렇게 달러의 형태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는 3.2달러 여기가 깨질 수 있다. 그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면서 21선, 11선, 5일선 그러면 딱 봐도 21선을 지속적으로 뚫지 못하는 저항 맞는, 그러면서 고점이 낮아지죠. 이거는 아무래도 하방 압력이 좀 강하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3.2달러를 뚫고 떨어지는데 이렇게 단기적으로 휩소, 페이크성으로, 근데 단기적이라 하더라도 여기서 벌써 9거래일을 놀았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손절가가 여기였을 것이고, 많은 분들이 손절이 체결되며 이런 9거래일을 버티지 못한 분들이 꽤 있을 거라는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저는 미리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이런 구간 나오고 다시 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미리 말씀드려서 현재 그래도 좀 다행히도 흐름 나온 상태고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가 우리가 아니죠. 개미가 아니죠. 엄청난, 자, 거래 대금은 사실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여기가 훨씬 더 강하지, 그죠? 근데 거래량으로 따지게 보게 되면은 딱 올라오기 시작. 즉 얘네가 자 2억 2,500만 주, 그리고 2억 5,600만 주, 6,300, 다시 한 번 더 2억 400만, 그죠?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돈을 썼고 그 다음에 안착을 해주는 여기 저항, 여긴 지지. 그러니까 거래가 활발했던 그런 구간이라는 거예요. 돈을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떨어지기는 매우 어렵다라는 거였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은 여기 가격은 똑같아요. 하지만 이때의 흐름과 지금의 흐름은 전혀 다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자, 얘네가 이제는 역배열 데드크로스가 나왔던 그런 흐름이 벗어나서 지금은 5, 11선이 뚫으려고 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5일선, 11선, 21선 정배열이 맞춰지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중에 있다. 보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부분들이 좀 많은데, 그 중에서 얘네가 지금 거래량이 상승 올라오는 게 힘이 강하냐? 전혀 그렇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얘네가 그렇게 거래량이 힘이 돈이 많이 들어오지 않아도 여기까지는 6달러까지는 순조롭게 비교적으로 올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최대한 빨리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신 분들은 6달러 아래로 내 평단가를 맞춰놓는 걸 권장드린다. 예, 그런 설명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얘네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올라오는 이유라고 하는 것이 있을 거잖아요. 현재 상승의 형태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러면은 이게 왜 올라올까에 따라서 추가 상승이 가능할까 가능하지 않을까를 보시는 건데, 여러분들 검색을 해보셔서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엔비디아, 자, 젠슨 황에 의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빌 게이츠 그리고 구글에 의해서 반등이 좀 있었다가 다시 한 번 더 눌렸잖아요. 눌리고 나서 우리들한테 좀 겁을 주고 다시 이런 그림 그리고 반등, 이제 젠슨 황 때문에 다시 올라오고 있다, 이런 건데, 자, 그러면은 이게 얘기가 조금 안 맞는 게 젠슨 황으로 인해서 추세가 이렇게 좋다가 급락을 했단 말이에요. 갑자기 강하게. 그리고 반등이 있었지만 다시 아래로 죽고 있었다가, 네, 저 젠슨 황이 변심을 했대요. 젠슨 황이 다시 한 번 더 양자를 뭐 좋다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반등이 좀 더 강했어야 되지 않겠나? 그쵸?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젠슨 황의 발언으로 인해서 하락까지 했었는데 거래량도 그렇게 강하게 들어오지를 않고 있어. 그러면은 지금 뭔가 아쉬운데 사실은 이거는 꽤 그 전부터 진행이 됐다는 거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현재 얘네가 하락을 할 때는 하락할 때 이렇게 떨어지는 그 발언이 있었고 젠슨 황이 있었고, 그 다음에 빌 게이츠, 구글, 그 다음에 떨어질 때 지금 이렇게 놀아줄 때도 지속적으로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는 신뢰를 회복시켜 줄 만한 재료는 나왔어요. 그죠? 신뢰를 회복시켜 줄 만한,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양자 칩을 공개를 했고요. 구글은 3에서 5년 안에 양자 앱을 공개하겠다. 그러면서 양자 컴퓨팅 이 기술이죠. 전 세계가 여기에 어마무시한 투자를 하고 있고 현재 중국과 미국의 경쟁입니다. AI도 그렇고 양자 컴퓨터도 그렇고 둘 다 어마무시한 경쟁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말도 안 되는 투자, 이거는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양자에 대한 신뢰를 회복시켜 줄 만한 내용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주가 반영이 아예 안 됐어.
그죠? 아예 안 됐어. 근데 젠슨황까지 얘기가 나왔는데 그닥 거래량이 안 나오고, 그죠? 추가적인 상승이 폭발적으로 점상 요거, 그죠? 요거 좀 모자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우리가 자, 신뢰를 하락시켰어요. 그죠? 신뢰의 문제로 신뢰를 회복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부터 다들 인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재료, 무언가 추가적으로 재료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또 볼 수가 있고요. 또 다른 관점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런 내용들은 막 나오는데 안 올라. 그러면은 오르지 않는 무언가 의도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왜 그러냐? 자, 현재 우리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려요. 우리 실SQ 차트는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런 구간에서 실스크는 이렇게 저항을 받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건 되게 당연한 흐름으로 볼 수가 있는데, 다른 애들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이걸로 이번에 상승으로 신고가를 달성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번에 신고가를 달성했은 거를 이제 뚫고 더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얘네도 퀀텀 컴퓨팅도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이제 그 전에랑 이번이랑 비교를 하면은 좀 말이 안 되죠. 압도적이고 말이 안 된다. 그죠? 그러면은 이번에 들어왔던 이 매수 물량들 얘네가 여기서 딱 단 하루, 그죠? 일봉이니까 단 하루 만에 모든 물량, 이 돈들이 차익 실현으로서 매도를 다 했을까? 100%를? 이건 불가능하다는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실스크도 똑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저 설명을 드렸었던 종목이니까 실스크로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단위가 작아서. 자, 얘네는 이렇게 올라올 때 당시에 1달러였습니다. 1달러, 2달러, 3달러 이런 식으로 올라왔었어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되게 적은 돈으로, 적은 거래 대금으로 큰 거래량을, 그러니까 약 작은 돈으로도 많은 물량을 모아갈 수 있었다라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올리는 게 어때요? 여기서 나올 만한 이 매도 물량들만 얘네가 받아먹어 주면은 올리는 것은 또 돈이 그렇게 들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았고요. 그러고 나서 올라갑니다. 얘네가 돈을 이렇게 쓸 때를 보시게 되면은 그때는 좀 얘기가 달라지죠. 그때부터는 6달러, 7달러, 그죠? 8, 9달러, 10달러까지. 그러면은 1달러, 2달러, 3달러 기준으로 봤을 때 2배, 3배, 많게는 10배까지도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을 써도 이제는 효율이 안 나와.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얘네가? 계속 이렇게 더 많은 돈을 투입시키면서 가격을 올릴까요? 아니죠. 그죠? 아닙니다. 딱 저항 구간 왔죠. 여기를 뚫고 올리기로는 너무 큰 돈이 들어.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봐도 그렇죠. 내가 이 운전수여도 그래요. 사이즈가 나와. 그러면 여기서 뭐 할까요? 당연히 매도를 합니다. 매도를 하는데 얘네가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100%를 매도를 하진 않아요. 왜? 평단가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 가져가요. 매도를 합니다. 그럼 얘네가 매도를 하니까 전고점 부근에도 있었지만 젠슨 황의 발언도 있었지만 딱 때마침 내용 나오면서 하락시킬 수 있겠죠. 매도를 하니까. 그쵸? 그럼 매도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얘네들 세력이 매도를 하니까 가격은 하락을 한다라는 소리고, 하락을 한다라는 소리는 뭐 한다는 소리예요? 차익 실현, 즉 현금을 확보를 한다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낮은 가격에서 다시 물량을 모아가는, 그죠? 이런 흐름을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의 의도가 너무 눈에 보이죠. 개미도 털면서 비교적 이제는 뭐 3달러 정도 되네요. 3달러에서 다시 현금 확보했으니까, 그죠? 다시 모아가는, 다시 모아가는 이런 흐름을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길 뚫고 올리기 위해서는 이런 구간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이런 걸 우리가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저는 재매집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돈을 쓴 구간에서 받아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올라오고 있어. 진짜 좋은 그림이에요. 근데 아직까지는 완전한 매집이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양자로 저런 이슈들이 있지만 다시 뭐 이러고 보여서 아시겠지만 다시 뭐 엄청난 돈들이 이때처럼 막 투입이 되고 들어오고 있고 이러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또 저런 젠슨 황의 발언이 다시 나오니까 누가 또 관심을 갖죠? 개미들이. 예. 이런 흐름이 가장 좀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좀 개미들이 다시 한번 더 관심을 가지면은 이 사람들이 막 올려줄 필요는 전혀 없고 오히려 올리는 게 더 안 좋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는 좀 더 다시 여기 돌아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2달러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기간적으로 좀 필요한 시간이 필요하다 좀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그래도 3월달, 4월달 이어서 얘네가 호재는 좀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페이스X와 와일즈샷, 그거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이제 작년 6월이긴 한데 발표가, 그리고 다 한번 발사를 한번 했었고요. 22년도도 있었고, 근데 그 와일즈 키라고 있어요. 와일즈 키. 여기는 이제 실스크의 자회사인데 얘네가 22년도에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조만간 스페이스X와 와일즈삿, 얘네가 함께 이제 발표 10월달, 12월달 이렇게 다 발사를 나눠서 예정을 나눠서 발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호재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하는 게 위성, 양자로 보안, 그리고 NFT, 이에 대해서 지금 기술을 가져가면서 영국에다가 수백만 달러죠. 이제 규모가 스마트 계량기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영국 전역에 이제 볼트 IC408 마이크로 컨트롤러 공급을 이제 하고 그러면서 유럽 시장에다가 유사한 계약을 성사시킬 가능성이 높아지는 기대감 이런 건데, 지금 이런 부분이 주가 반영에는 안 되고 있어서 답답할 뿐이죠. 그죠? 그러니까 역시나 우리가 뭐 재료든 뭐든 현재 양자 컴퓨터 관련 주들은 다 함께 움직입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의 그 개별 재료, 호재 이런 게 정말 반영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개별 종목에 따른 재료 뭐 이런 것도 보지만 양자 컴퓨터 관련, 컴퓨팅 기술 관련 호재가 나오면은 우리는 좀 전체적으로 흐름을 같이 봐야 돼요. 지금은. 그리고 그에 따른 수급. 이 호재가 나왔어. 근데 수급이 얼마나 들어오냐. 결국 이게 정답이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이런 관점으로 대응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그래서 이런 구간 오게 되면 일단 매도하자. 이 분야는 우리가 너무 모르는 게 많다. 불안 심리하죠. 지금도 이제 불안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대응에 대해서는 그리고 분석에 있어서는 우선순위를 조금 뭐 재료, 개별 재료 이런 거보다는 다르게 접근하시는 게 좀 좋지 않겠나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이런 내용들 그리고 뭐 이제 타점 이런 이제 중요한 정보들 시장 돌아가는 거 다 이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저 방도 있지만 함께하는 다른 우리 전문가들도 함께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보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저와 함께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여기다가 많은 내용의 그리고 다방면에 시장이 돌아가는 그리고 나라 돌아가는 이런 내용들을 함께 알려드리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다른 것도 하지만 타점에 대해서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만약에 필요한 내용이 있어 그러면은 여기 돋보기 누르신 다음에 검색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다 보면은 가끔씩 여러분들이 인증샷, 수익을 본 다음에 인증샷을 올려줘요. 예, 이런 거 이제 일찌감치 올려드리죠. 예, 그래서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고, 그에 따른 대응, 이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수급만 보는 게 아니라 저런 거 다 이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제 인증샷 이런 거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수익 보면은 이제 인증샷 올려주시고, 그리고 함께 올려드리는 내용들만 한번 쭉 읽어봐도 시장에 대해서 저는 딴 데 안 볼 필요가 없다고 실제 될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서 많은 내용을 다루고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제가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더 입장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기 번호가 있는데 010-4010-3663번입니다. 여기다가 텔레그램방 T, 한글 영어 상관이 없습니다. 저한테 딱 한 글자만 저한테 이렇게 문자의 형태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서 그냥 입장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뭐 이런 거는 뭐 돈을 받는다 이런 거 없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리고, 또 이런 거 하고 있는 거는 전부 채널 성장을 위해서니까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많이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